주식회사 아크칩스는 TSMC, SMIC, UMC, ST 등의 다양한 공정용 아날로그, mixed signal, RF IP 등을 개발하여 국내외 fabless 및 관련 디자인 하우스에 반도체 IP 솔루션과 맞춤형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는 IP provider입니다. 특히 TSMC 공정용 아날로그, 혼합신호, 무선 주파수 기술을 확보한 IP 개발업체는 아크칩스가 유일합니다. 지난 2020년 설립된 아크칩스는 현재에 이르기까지 60여 종 이상의 반도체 IP를 실리콘 proven하였으며 그중 30종 이상의 아날로그, mixed signal, RF IP를 licensing하는 등 그 기술력과 성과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크칩스의 주요 사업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아크칩스는 semiconductor IP provider로서 다양한 반도체 IP 아키텍처와 풍부한 양산 이력을 보유한 개발진들이 가격 경쟁력이 있는 고성능 아날로그, 혼성 신호, RF IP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양산 이력의 다양한 반도체 IP 아키텍처를 보유하여 개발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회로를 시스템화하고 검증 시스템을 자동화하는 등 고객의 비용 절감을 위한 다양한 솔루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의 니즈에 따른 IP 디자인 서비스와 physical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시제품 검증 지원, IP specification 분석 및 시스템 분석을 통한 맞춤형 IP 컨설팅, yield 향상을 위한 기법 적용, 시스템 인터페이스 기술 지원, 제품 인증 기술 지원 등 반도체 칩의 개발부터 양산, 후공정 솔루션까지 제공하는 턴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10여 년 이상 경력의 전문 엔지니어들이 진행하는 full custom 레이아웃 디자인은 ESD, ERC, latch-up 등 작업 결과를 바탕으로 제품의 신뢰성은 물론 FCCSP, WLCSP, MLF, QFN 등의 패키지 타입을 고려하여 feasibility를 확인 후 설계합니다. 이를 통해 디지털, 아날로그, RF, FinFET 등 다양한 분야의 IP 레이아웃 설계와 첨단 기술의 혼성신호 레이아웃 설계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AI, 메타버스, 사물 인터넷, 스마트 자동차, 웨어러블 등 ICT 융합 기술이 본격화됨에 따라 반도체 기술은 빠르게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반도체 설계에 사용되는 IP 수는 연간 10% 이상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아크칩스는 이러한 흐름에 발맞추어 보다 혁신적이고 다양한 IP 솔루션을 합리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